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응, 응.
어, 준호 뭐 하고 있냐?
일하지 마.
아, 그렇구만.
어, 바빠. 왜?
아니, 오늘 시간 좀 안 돼?
안 돼.
아, 그래?
응. 바빠, 이 새끼야.
아,
빨리 뭐, 뭐야. 빨리 말해. 용건만 말해.
아니, 뭐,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음, 뭔데? 그 빨리 말하라고.
아, 이게 그 만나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뭘 만나서 얘기해. 지금 뭐 얘기하면 되지.
아, 너 시간이 오늘 안 되는 거야?
안 된다니까 바빠, 이 새끼야. 빨리 말해, 그냥.
아, 이게 아니, 아니, 만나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뭔데? 어?
내가, 내가 지금 전화로는 좀 그렇고, 너 바쁘면 뭐 어쩔 수 없고.
어. 너, 너 뭔 일 있냐?
아니, 뭐, 아니, 뭐, 뭐 크- 큰일은 아니고.
뭔데, 그럼?
아, 그냥 좀 고민이 많아가지고. 그냥, 아니, 그냥, 아니야, 너 바쁘면 괜찮아. 그냥.
길어? 길진 않아?
아니야, 그냥 뭐 잠시 좀, 나도, 아니, 얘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올해는 못 비운다.
어, 아니, 뭐, 너 시간 되면은 잠깐 얘기 좀 듣고 싶어.
잠깐?
어.
잠깐, 뭐, 그래. 뭐, 자, 그러면은, 그래, 뭐, 잠깐? 잠깐? 야, 길면 안 된다잉?
어, 야, 미안한데 그럼 우리 집 앞으로 좀 와줄 수 있어?
아, 나이스. 그럼 어떻게, 뭐, 몇 시까지 가면 돼?
지금, 지금 되면 지금 와주면 되고.
지금, 아, 차라리, 차라리 그럼 지금 빨리 갈게.
아, 그래. 그러면 좀 지금 와줘. 나 좀 할 얘기도 있고.
나, 야, 지금 가면 돼?
어, 지금 와줘. 고맙다, 준호야.
아이씨, 됐어. 아이씨, 네 집 앞으로 간다, 그럼.
어, 알겠어. 저 도착하면, 어, 지금 올 거야?
니- 지금 간다? 어. 아, 지금 갈게, 그럼 바로.
어, 도착하면 얘기해줘.
응, 알겠어.
고맙다, 준호야.
아, 됐어. 알았어.
어, 고마워. 지금 준호가 집 앞에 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올지. 어, 좀만 기다렸다가 준호 오면은 제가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저 새끼 진짜 많네. 알겠다. 어, 준호야. 일로 일로. 차에 타. 차.
뭐야? 아, 오지 마라, 씨. 어, 뭐, 뭐야?
아, 아, 고맙다.
무슨 일이야?
그래, 와줘서.
아, 뭐야? 왜?
내가 이건 뭐 진짜, 아, 넌 너한테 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전화하면서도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
뭔데? 왜 그래? 왜?
아, 내가 진짜
어. 야, 너 무슨 일 있어?
뭐 큰일은 아닌데, 아, 너무 고민이, 아, 너무 큰 고민 때문에.
아, 이걸 혼자 감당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인데?
가족한테 말하자니 좀 그렇고, 어디 막 내 고민하고 막 힘들어하는 거 누구, 누구한테 말하는 성격도 아니라 가지고.
응.
그래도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그래도 한 십 년은 됐잖아.
왜, 뭐야? 뭐, 재호 씨랑 싸웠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뭐야?
그거 있으면 내가 너한테 안 물어보지. 딴 사람한테 물어보지.
아, 말을 해봐.
내가 이걸 몇 날 며칠, 진짜 한 일주일 가량을 진짜 많이 고민을 했거든.
응.
근데도 이게 도저히, 도저히 답이 안 나와, 진짜.
뭐야, 왜 그래? 용이야, 말을 해봐. 응? 야. 야.
아,
아, 말을 해봐. 어?
아, 답답해.
나한테도 말 못할 게 있어?
아니야, 아니야.
친구잖아.
진짜 잘 좀 생각해주고 대답해줬으면 좋겠어.
어, 그 말을 해봐.
진짜 나한테는 좀 지금이 좀 중요한 거고,
응, 응. 응.
향후 앞으로 내 어떻게 보면 미래?
아, 도대체 뭐야?
아, 나 너 믿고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 일주일 동안 고민을 했는데 결론이 안 나.
응, 응.
절대로.
뭐냐고, 그게.
아, 내가 말하려니까 내가 아직 감정이 안 추스러져서 좀 이해해줘, 좀만.
아, 빨리 말해. 어, 알았어, 알았어. 응, 응,
그래서 이거, 이거 봐봐. 지금 내가 모자를 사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초록색을 사야 될지 빨간색을 사야 될지 이게 고민이야.
응, 응,
음.
응. 그래서,
그 고민이라고.
응?
초록색을 사야 될지 빨간색을 사야 될지 지금 이게 고민이라고.
응, 응,
내가 지금 비싸잖아.
응,
이만 칠천 원인데 두 개를 살 수가 없어 내가.
응.
지금 이게 지금 내 인생 최고 고민이야.
아, 이건, 이건 나중에 얘기하고, 얘기를 해봐, 빨리.
아니, 이게 고민이라고.
응?
이게 고민이라고.
장난하지 말고 빨리. 지금 시간 없어.
아니 진짜 이거라니까. 진짜 이거 때문이라니까.
시간 없다고 지금.
아니 지금 초록색을 살지 빨간색을 살지 내 고민이라고 진짜로.
아, 장난치지 마 지금 진짜. 나 오줌 마려 죽겠는데 진짜.
아니 진짜 농, 내 장난치는 거 보이냐? 내가, 야, 내가 십 년 동안 너 만나면서 내가 이런 걸로 내 진짜 고민이라고 이게
아, 빨리 말해.
진짜. 아니 초록색은 어, 어느 날 입어도 막 다 무난한데, 어? 이 빨간색은 지금 좀 다가올 이 여름을 위해서 내가 지금 빨간색을 지금 준비를 할까 말까 지금 그게 진짜 미치겠더라고. 좀 말 좀 해줘.
아, 아, 아 진짜.
초록색을 사야 될지 빨간색을 사야 될지.
아, 혈압 올라.
자, 봐봐. 초록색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얼추 다 맞아. 내가 또 초록색이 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야. 좀, 좀 섹시하고 이래서.
아, 섹시.
근데 빨간색은 여름을 위해서 내가 빨간색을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래서 지금 너무 고민이야. 이게 고민이라고.
아, 빨리 네 고민을 진짜 말하라고.
이게, 이게 고민이라고 나는.
나 지금 빨리 진짜 바빠 죽겠네 진짜.
아니 난 이게 고민이라니까 진짜로. 골라줘.
아, 진짜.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다 이거.
아, 빨리 진짜. 지금 오줌 마려워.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사람 왔다 갔다 하게 하고 뭐, 말을 고민을, 아니 고민을 말하라고.
봐봐, 봐봐.
이거 말할 말고.
아니 이게 봐봐. 초록색이 빨간색인지.
아우, 진짜 빨리 말해. 아, 진짜.
초록색이 빨간색이 빨리 말해줘.
나 진짜 니 말 화낸다 진짜.
어?
진짜 초록, 초록, 초록. 빨? 촛발?
빨간색.
아니, 보고 얘기해줘. 초록색 이렇게 이쁜데도?
응, 빨간색. 응.
빨간색이 맞아?
너 정말 이것 때문에 나 부른 거야?
어, 너 말했잖아, 지금 내가.
이 새끼 양아치네 이거.
왜?
너 나 바쁜 거 알아 몰라? 나 오늘 납품이야.
오늘 그래도 좀 시, 그래도 좀 시간 남는다며.
와 진짜.
잠깐 시간 된다며. 너 고민, 고민 들어줄 시간 된다며.
아,
나 제가 고민이었다니까?
야 내가 진짜 이거 하나 때문에 내가 지금 속상, 내가 너 돼지 두루치기 만들어줘?
아니, 초록색인지 빨간색인지 내가 진짜 이게 고, 뭐, 내가,
어? 아우 진짜.
내가 진짜 고민을 했잖아.
아우 진짜 진짜 장난하지 마 진짜. 나 진짜 진짜 바빠 오늘. 아우 진짜.
고민 들어줄 시간이, 아우.
아우 진짜 씨. 아우 진짜 씨. 아우 진짜 씨. 아우 진짜 씨.
고맙다.
아 짜증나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진짜.
고마워, 준호야.
아 씨.
고민 다 해결됐다.
하지 마 좀 이런 거.
고민 끝!
아 진짜 씨.
진짜 사랑한다.
아
이제 내려서 가라.
가라고?
고민이 해결됐는데 이제.
아 장난하지 마 진짜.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런 거야 진짜? 아 진짜 하지 마 너.
어? 진짜 모자 초록색 빨간색. 이제 고민 해결. 네가 빨간색 사라며. 주문도 했어 빨간색으로. 그래서 가.
와
카카오 택시 불러줄 테니까 꺼져. <laughs>
상추에 돼지 두루치기 싸서 먹어 이 새끼야.
야, 카카오 택시 내가 불러줄게.
아 진짜 진짜 오줌 마려워.
야, 씨발. 야, 저 불러, 아, 쟤 부를게, 부를게.
아, 아 진짜.
야, 꺼져라 이제 진짜. 준아, 사랑해. 병신 새끼. 와, 존나 재밌다 이거.